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리사이틀 D-1일입니다. 내일이면 드디어 임영웅 리사이틀 고척 콘서트가 시작됩니다. 우! 여기 보세요. D-1일입니다. 제가 D-7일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하루에 하나씩은 그래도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너무 늦었죠. 급하게 하나 여러분들께 좀 공지를 드릴 수 있도록 좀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걸 보면요. 임영웅 리사이틀 제주 몰빵으로 오세요 라고 하면 이게 무슨 말인가, 제주 몰빵? 이게 무슨 말인가 할 거예요. 지금까지 영웅님께서 콘서트 할 때마다 2022년 때도 그랬고 2023년 뭐 각각 많은 곳곳마다 영웅시대 공식 카페에서 많은 이 방들이 함께 해가지고 그 근처에 좋은 곳에 카페나 뭐 이런 데다가 빌려가지고 영웅님의 전시관이라거나 여러분들이 영웅시대 분들이 와서 좀 쉴 수 있는 곳을 많이 준비를 지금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준비해서 이런 내용들을 오픈하는 것들을 미리 뭐 한 일주일 전부터 하곤 했는데 이번엔 조금 더뎌졌지만 오늘 하루 D-1일 오늘 공지가 올라왔고 그래서 요걸 좀 전달을 드릴까 합니다. 제주 몰빵은요, 베이커리 카페 이름이에요. 동양미래대학교가 여기에 있습니다. 구일역이 여기 있죠. 2번 출구로 나와서 고척돔에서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가 동양미래대학교거든요. 이 안에 제주 몰빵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주 몰빵이라는 곳에다가 요 안에다가도 쉼터를 좀 마련을 했습니다. 6일 내내 콘서트 하는 기간 내내 운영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내일서부터 12월 27일, 8일, 9일 그리고 1월 2일, 3일, 4일 해가지고 6일 동안 내내 운영이 될 거고요. 여기서는 말 그대로 쉼터를 운영을 하고 음원 스밍 상담도 해드립니다. 방문해 주시는 분들께 선물도 선착순으로 아마 드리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음원하는 거, 스트리밍 관련한 것들 상담 받으시면 다른 즐거운 이벤트들도 준비를 다 해주셨다고 합니다. 다 조금 큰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구일역 쪽이고요. 구일역 쪽이고 여기가 소속사 쉼터 쪽이에요. 여기 쭉 위로 넘어가셔서 요 안에 동양미래대학교 재즈는 이벤트 장소 요쪽입니다. 재즈는 이벤트 장소라고 물어봐도 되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다른 배너예요. 임영웅 리사이틀 고척 재즈드죠. 재즈는 파리.
제주 몰빵으로 그리고 영웅 몰빵으로 해가지고 6일 동안 한다라는 부분들이요. 요거 캡처 해놓으세요. 요거 캡처. 2번 출구로 쭉 해서 고척돔에서 지나서 동양 미래대점 베이커리로 가시면 됩니다. 요쪽에 제주 몰빵 동양 미래대점 안에 어떻게 준비를 해놨냐면요. 이렇게 감동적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번 임영웅 리사이틀. 요 사진들은 고척에 대한 내용이죠. 하지만 요 로고들 보시면 아, 진짜 디자인 진짜 이 정도로 고퀄로 해놓는다는 거는 영웅시대 분들 안에서 굉장히 뛰어난 디자이너가 있다는 소리예요. 와, 재능들이 진짜 엄청납니다. 네. 다음 사진은 이렇습니다. Happy New 2025 해가지고 영웅님 사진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요런 배너들. 요건 뛰어가고 싶다. <laughs> 임영웅 리사이틀 Happy New Year, 그리고 임영웅 영웅 그동안에 콘서트 했었던 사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여기는 사진 찍기 너무 좋겠는데요? 요 의자 이렇게 놓고 일부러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 찍고 우리 함께 놀 수 있는 여기 밑에 보면 브레드 카페, 베이커리 카페라는 얘기인 거죠. 제주몰빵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각각 방장님들이 가셔가지고 여기를 다 꾸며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신 거예요. 내 가수에 빛나는 2025년을 응원합니다. 함께하는 영웅시대. 이 멘트 너무 좋다. 함께하는 영웅시대. 그리고 영웅님의 사진. 내 가수에 빛나는 2025년을 응원합니다. 요거 급하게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7시입니다. 오후 7시인데 현장에 가 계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놀라고 있어요. 왜 놀라느냐? 리허설 중입니다. 영님이 리허설 중이고, 하지만 저에게 스포하지 않았어요. 무슨 곡 합니다 라고 저에게 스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그걸 만약에 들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스포하지 않습니다. 내일 들으셔야죠. 오시는 분들 내일 당연히 끝나고 나서 리뷰를, 첫 콘에 대한 리뷰를 드릴 거지만 그때도 무슨 곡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스포하지 않을 겁니다. 이게 리사이틀, 임영웅 리사이틀 우리가 정말 궁금했잖아요. 궁금한데 이걸 무슨 컨셉이다, 정확한 무슨 컨셉이다 정도만 말씀드릴 것이고 무슨 곡을 했는지 이런 것들은 스포하지 않을 예정이니까요. 내일 라이브로 또 첫 콘에 관련한 리뷰, 스포 없는 리뷰 올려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내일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무엇보다도 제일 챙겨야 되는 건 티켓입니다. <laughs> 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 내용은 많은 내일 가시는 분들에게 많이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공유 많이 해주세요. 공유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